안녕하세요. 간편요리 채널 뭐먹지 시작하겠습니다. 아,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버튼 꾹 눌러주세요. 오늘은 치즈와 식빵을 이용해서 치즈 식빵 팝콘을 만들 건데요. 정말 간단한 레시피니까요. 여러분들도 한번 따라해보세요. 처음에 식빵을 준비하시고요. 영상처럼 일정 간격으로 잘라주시면 됩니다. 식빵을 다 잘랐는데요. 식빵 자르는 거 어렵지 않죠? 일정 간격으로 자른 식빵을 아무것도 두르지 않은 팬에 넣어주세요. 불 세기는 중약입니다. 지금부터 식빵을 바삭하게 구워주시면 됩니다. 여러분 들어보세요. 바삭바삭 소리가 나죠? 식빵이 바삭바삭하게 잘 구워진 것 같아요. 잘 구워진 식빵은 그릇에 잠시 담아주세요. 그 다음 새로운 팬에 설탕 다섯 큰술을 넣어주세요. 물 네 큰술도 넣어주세요. 불 세기는 끝날 때까지 중약입니다. 이제 설탕이 녹을 때까지 젓지 말고 기다려주세요. 설탕이 다 녹았으면 버터 한 조각을 넣어주세요. 버터도 녹을 때까지 기다려주세요. 자, 이제 버터가 다 녹은 것 같아요. 버터가 다 녹았으면 우유 여섯 큰술을 부어주세요. 우유를 다 부었으면 잘 섞이게 저어주세요. 잠시 저어주시다가 치즈 한 장을 넣어주세요. 이제부터 시럽이 꾸덕해질 때까지 저어주시면 됩니다. 이제 어느 정도 꾸덕해진 것 같아요. 그럼 아까 구운 식빵을 전부 넣어주세요. 구운 식빵을 넣은 뒤에는 불을 꺼주시고요. 골고루 섞이게 잘 섞어주시면 됩니다. 이제 완성이 됐는데요. 와, 정말 맛있겠다. 완성된 식빵 팝콘을 종이 호일위에 부어주세요. 그 다음 붙어있는 식빵 팝콘을 하나씩 떨어뜨려 주세요. 지금부터 식빵 팝콘을 식혀주시고요. 다 식은 후에 그릇에 담아주시면 완성입니다. 어때요 여러분? 너무 쉽죠? 다 식은 치즈 식빵 팝콘을 그릇에 담아 보았습니다. 정말 먹음직스럽죠? 치즈가 들어가서 더 고소하고 달달한 치즈 팝콘 식빵. 이제 마무리할 시간인데요. 여러분들도 치즈 팝콘 식빵 만들어 드셔보세요. 정말 맛있습니다. 간편요리 채널 뭐먹지, 저는 먹지였고요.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꾹 눌러주세요. 바이바이.